내가 어, 이거 하면 정말 재밌다, 이거 하면 정말 신난다, 혹시 그런 거 있으세요? 아니면 아 진짜 사는 게 너무 재미가 없어, 왜 사는지 몰라, 아 정말 무기력하고 <laughs> 죽겠어 이러면서 그렇게 생활하시나요? 어떻게 생활하세요? 저도 참 힘들고 뭐랄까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상태였던 적이 종종 있었어요. 그랬는데 이제 희한한 게 있더라고요. 책에도 그 <laughs> 내용을 썼었지만은 진짜 아 도저히 어젯밤에 술도 너무 많이 마셨고 아 오늘은 내가 도저히 못 견디겠다, 빨리 집에 들어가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, 그때 이제 학원 강의하던 시절인데 선배가 야 소주 한잔 할래? 내가 곱창 사줄게. 진짜요? <laughs> 그럼 눈이 반짝 떠지는 거예요. 완전 지쳐있다가도 제가 정말 요즘은 잘 안 먹는데 옛날에 정말 곱창 너무너무 좋아했어요. 곱창 얘기 듣는 순간 진짜 막 확 힘이 살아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. 즐거움에는 에너지가 있다고. 내가 뭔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, 그것도 그래요. 그러니까 뭐 음식이나 이런 것만이 아니라 야 영철이가 오랜만에 연락 왔다. 영철, 어, 영철이가? 진짜? 어 그래서 지금 뭐해? 그러면 갑자기 힘이 펄펄 나는 거예요. 내가 관심 있는 일, 관심 있는 사람, 이런 뭔가 내 마음에 동기부여가 되는 게 있을 때 굉장한 에너지가 발휘되는데 사실 그게 즐거움이거든요. 내가 뭔가 이건 잘 못하겠고 뭔가 하고 싶은 게 없고 재미가 없고 이렇게 느껴진다면 여러분이 뭔가를 시도를 해보시면 돼요. 첫째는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내가 이 일을 왜 하지? 영국 버진그룹 회장인 리처드 브랜슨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정말 내가 즐기고 있지 않다면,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재미있게 느끼지 못한다면 난 지금 삶을 잘못 살고 있는 거다. 그렇다면 내가 다른 걸 뭔가를 해야 된다. 그 일을 접어버리든지 아니면 이 일을 재밌게 느끼고 다시 시작을 하든지 그걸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첫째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이걸 어 이건 재밌는 일이구나, 이걸 내가 좀 더 의미 있게 좀 더 신나게 해봐야 되겠다, 이렇게 결심을 하든지, 이게 진짜 아니라고 싶으면 딱 때려치는 거예요. 그리고서 내가 새로운 걸 시도해봐야 되고, 그 다음에 당장은 아니더라도 상상해 볼 수가 있죠. 어떤 일을 하면 즐거울까? 아, 내가 하는 일을 즐겁게 하고 그렇게 해서 즐거움을 느끼는 어떤 상상? 아니면 과거에 어떤 즐거웠던 일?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그보다 좋은 거는 내가 미래에 뭔가 이루어졌을 때 내가 즐겁고 기쁘고 활기차게 생활하는 그런 걸 상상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하면 진짜 이것도 저것도 답이 아니야 싶을 때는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 뭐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불특정 다수일 수도 있어요. 누구에 대해서든지 서프라이즈라 하잖아요. 깜짝 어떤 이벤트를 해준다든지 어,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어떤 일을 하면요. 아니 직장 상사에게 누구에게 커피 한 잔 타주는 게 될 수도 있어요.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일을 하다 보면 사실 우리가 즐거움을 느끼는 건 함께 할 때 더 많이 느끼거든요. 그리고 그 즐거움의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다시 나를 활기차게 해주는 힘이 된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에 있는, 여러분 내면에 있는 그 즐거움을 클릭해서 늘 즐겁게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.